위에.
아씨, 또 떨어진 줄 알았네.
아, 부담스럽네.
그러지 말어. 차라리 그 전에서 내려요.
오케이. 야, 언덕 먹었어. 천적이.
오오오, 들어왔다, 들어왔다, 나도. 탔다.
힝.
오, 기모띠.
떨어졌어? 아,
응.
오케이, 올라왔다.
떨어지면 어떡해, 지다.
<clears throat> 아, 누가 떨어져요, 여기서.
아, 나 미치겠네. 우선 길부터 알려드릴게요. 나중에 떨어지더라도 따라올 수 있게.
예. 야야.
여기 요쪽 가야 돼.
야야.
요쪽, 요쪽, 요쪽.
말씀하시는 분 아이디를 몰라서 저.
Mid.
아, 오케이, 오케이.
Smile, happy smile.
<laughs>
저 앞 사람들 따라가면 되는 건가?
아, 술을 먹었더니 손가락이
앞에 마주, 앞에 마주.
여기 조심히, 조심히.
이상하네요.
여기 미끄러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 미끄러졌어요. 여기 구덩이 있으니까 여기 빠지면 또 피곤합니다.
나 위에 마족 있는데?
여기 올라가셔.
위에 마족 있다.
있네.
위에?
어?
네. 아니야, 떨어졌어요.
거리렉이 아니야?
위에 있던 이들.
누구 떨어진 것 같은데?
거리렉, 아, 거리렉임.
그냥 일자로 올라가면 되나?
예, 일자로. 그 다음에 삼섬 있는 쪽으로 날아가면 돼요.
어.
삼섬이 어디 있는데?
삼섬이 뭐예요?
삼섬, 잠깐만요.
나도 삼삼은 모르는데.
딱 맵 보면 삼섬 같이 생겼어요.
처음 들어봐. 맵 보면
저기 있다. 저기 이거 어디라고 해야 되냐 여기를.
서운하네.
<laughs>
N에서 5시, 5시, 4시 방향 가리키면 될 것 같아.
N에서
N이 어디야?
N은 북쪽이겠.
오빠 차라리 위치를 찍어줘.
맞네.
아, 그렇군.
N에서 5시, 6시 여기?
자, L. 무슨 L 있어, 여튼. 그거 간대야. 어?
어, 씨발, 떨어짐!
자피엘.
아, 왜 뛰어 갑자기 쟤는.
아, 자피엘.
오케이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
아, 접수, 접수.
뭘 몰라.
아, 저 위치.
존나 알 것 같은데?
아, 씨발에. 아, 오케이.
존나 알 것 같은데.
저?
진짜 심각하다, 레기온.
날아가지나? 저게?
아,
아, 최악이야.
가능?
다시 올라가는 중.
<laughs>
어우, 비둘기도 무서운데.
이거 포스로 초대할게요.
야스, 야스.
누구 또 온대?
<clears throat>
오케이. 여기서
뭐야, 나 어퍼 먹었네, 지나가.
한 명 누구야?
저 파티 나갔는데?
윌.
어디 갔어? <laughs>
음.
왜 거절해, 저 새끼.
근데 살성님 여기 길 모를 것 같은데.
야, 벌써 25네.
저기 아무튼 저기 맨 밑에 섬 보이죠? 거기까지 바람 그냥 천천히 아래 안 누르고 쭉 타면 저까지 가거든요.
아무렇게나 누르지 말고 바람만 타면요?
예, 그냥 바람만.
음흠.
그러면 저기 잡몹들이랑 네임드 있으면 네임드 있고
음.
이제 그 다음부터 투명길을 걸어가야 됩니다.
어후.
근데
나 여기 군형에 빠짐. 어떡함?
다시 올라와야죠, 보고.
아,
아니, 여기 군형,
거기 빠졌어?
오늘, 여기 못 나와?
못 나와.
아유.
아이고, 제2의 기성이다.
선생님. 집중하세요, 집중.
포획 준비로 간다.
아.
제2의 기성이야.
그거 결투 신청하고 끌어당기면 못 올라오나?
진짜?
나왔는데? 어떤 또라이 귀환했어.
어? 뭐 다른 군형인가 본데, 얘?
나왔어. 뒤로 백하니까 나와지는데?
다른 군형인가 봐.
나 시공 탈 뻔. 잠깐만, 여기 아닌데? 여기 위인데?
<clears throat>
정지. 제 마이크 안 되는 것 같은데.
공장. 어디까지 날아가야 된다고?
저기 작은 섬.
저 위치 찍은 대로 그냥 날아가면 되나?
위치 세 군데 중에 맨 밑에 걸로 가야 돼요? 맨 오른쪽 거?
맨 왼쪽 거요.
맨 왼쪽 거.
위치 몇 개를 찍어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접수. 딴 거 지워야겠다.
첫 번째 거?
맨 오른쪽 거. 저기,
그러니까 지금 새로 찍으신 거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?
예, 딱 봐도 근데 다른 건 못하게 생겼잖아요. 그 맨 오른쪽 밑에 그 섬.
아,
섬은 보이죠? 섬 다들.
<clears throat> 네네네. 섬 3개짜리.
예, 그 맨 오른쪽. 거기까지 활강이 됩니다.
으흠. 따라가겠습니다.
살성님이 길을 아시나?
가보자!
저기까지 어떻게 갔냐? 나 불안한디? 삑삑 오는디?
아.
바람 타야 돼, 바람 타야 돼.
질주 안 먹었는데 상관없음?
아, 그건 상관없어.
어, 나도 안 먹었는데.
그냥 아래만 안 누르면,
그냥 저 앞에 보이는 맨 첫 번째 선 말하는 거지?
나 왜 바람을 못타고 계속 가라앉냐?
아이고, 이거 바람 타야 돼.
오케이.
아가 떠!
좌우, 좌우, 좌우 하면서.
가나? 가나?
뭐야, 나 멈췄어.
어, 나 가라앉는다. 어이, 어이.
야.
어,
본인 감, 본인 됨, 본인 됨.
어, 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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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뜸.
나, 어.
저 됩니다, 저.
쉣! 근데 여기까지밖에 못 옴. 살려줘.
아하, 몇 명 떨어졌다.
아니, 나 안 떨어졌어.
도움. 도움.
야, 나 공중에 떴는데?
아, 씨.
도움.
나 여기 밑에 있는데 어떡해?
도움.
야, 방향 어디야? 쭉 가면 돼?
<laughs> 여기.
어?
어떻게 가?
뭘. 어, 너 거기 어디 투명 다리에 서 있어?
<laughs>
<laughs>
어.
친구들 상당히 강력한데?
나 투명다리 서 있어.
어야, 죽는다.
여러분, 저 혹시, 치유님 여기 혹시 소환돼요?
아,
도움.
지금 종복 잡고 있어. 지금 난리 났어.
일로 가면,
아, 35m인데? <laughs> 여기 밑에 있는데 혹시
하, 머리가 띵하네.
전쟁이야, 전쟁.
아, 잠깐만. 이거 죽으면은 낙사지, 바로. 행정관에 티켓 먹어야겠다.
싸지 않을까?
돈 없어. 아니, 방향이 어디지? 방향 알면 쭉 달리면 되는데.
응?
아니, 어떻게 거기에 올라갔어? 난 여기 있는데.
아, 나도 구경하고 싶은데 어디 있는지?
야, 그 뭐지? 잠깐만.
나 길 좀 알려줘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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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
어, 야, 마주다.
마족,
어,
맞아, 맞아, 맞아.
마족.
마족이다.
야, 마주 있어.
스톰 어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한 명 아니야?
잡아진다, 잡아진다.
아, 치유님 죽었는데?
아, 이거 좆됐다, 이거.
어.
와, 아이고, 이 씨발, 치사한 새끼.
정원하네.
내가 할게. 아, 떨어짐. 씨부에.
야, 야, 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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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아.
야, 이씨.
아, 나는.
오빠 여기 내려. 나 밑에 있어.
부군단장이야. 어이, 부군단장.
오빠 안녕? 나 여기 밑에 있단다.
도와줘요.
안녕? <laughs>
야, 이거 돌아서 못 올라가냐?
아,
몰라.
기다려봐, 지금.
아, 이거 일어나면 바로 죽을 것 같은데?
치손 써야 돼.
어, 야, 일로 와봐. 여기 더 올라왔다. 거리 몇 미터지?
기다려봐, 나 너무 힘들어. 나 죽는다! 으악!
뭐야, 마족이 한 명이 아니었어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
마족은 하나인데요.
아, 뭐.
뭐,
네, 마족은 하나예요.
아.
잡몹들 존나
예, 좀
아.
끈질겨.
강한 친구들이 있네요.
아, 다시 오는 게 빠를 것 같은데.
어, 형은 갈 필요 없지. 귀환해버렸네.
<clears throat>
아니구나. <laughs> 죄송합니다.
우리 밑에 여기서 뭐 해?
어, 야, 마족 또 왔어.
마족 또 왔다.
이씨. 또 왔어!
이렇게, 아, 네.
야, 정지 집중해! 정지, 얘 잡을 수 있어. 집중해.
으아.
어,
얘 잡을 수
아, 저
어떡해요.
있어! 잡을 수 있어!
내가 전부 버렸는데?
잡을 수 있어!
전부 버렸음.
으악!
아, 참. 거시기하네.